그 창고가 붙어있는 집에는 50대 중반의 남자 노인철이 살고 있었다. 가끔 밤늦게 창고에 드나든다는 증언이 있었다. 경찰은 그를 바로 연행했다. 어제 오후 5시쯤 집에 계셨습니까? 대답을 피했다. 기억 안 나. 하지만 그의 옷장 안에서 한 가지가 발견되었다. 분홍색 가방 끈과 똑같은 섬유 조각. 그리고 서랍 안에서 유치원 행사 사진이 나왔다. 그 사진에는 은우뿐만 아니라 여러 아이들의 사진이 있었다. 축소, 확대, 잘린 형태로. 미나는 숨이 멎을 듯했다. 경찰은 지역 사건 기록을 뒤졌다. 그리고 3년 전 근처 동네에서 비슷한 나이의 아이 하나가 사라진 기록이 있었다. 그 아이의 이름은 서진. 3년이 지나도 단 한 번도 발견되지 않은 미제 사건. 서진의 어머니가 경찰서로 와서 서랍 속 사진을 보고 바로 오열했다. 맞아요. 이거 우리 애예요. 어떻게 어떻게 여기에? 미나는 벽에 그려진 그 그림을 떠올렸다. 커다란 사람과 울고 있는 두 아이. 두 아이였다고? 수색견을 동원해 집 뒤편을 뒤지기 시작했다. 집 뒤 야산에는 조그만 흙무덤 같은 곳이 있었다. 삽으로 파헤치자 썩어가는 천 조각과 함께 아이 장난감 하나가 나왔다. 공룡 모양 장난감. 은우가 애착 인형처럼 들고 다니던 바로 그 장난감이다. 경찰이 말했다. 여기 파면 있을 가능성 높습니다. 경찰은 완전한 신뢰를 갖고 노인철을 체포했다. 하지만 CCTV와 카드 기록, 통신 자료 조회를 통해 놀라운 사실 하나가 밝혀졌다. 그 시간 노인철은 주유소에서 차량 수리를 받고 있었다. 그는 사건이 벌어진 순간 주택가에 있을 수가 없었다. 그럼 그 창고에 아이 가방은 왜 있는 거죠? 그 사진들은 뭐예요? 그 집 뒤 무덤은요? 노인철은 침착하게 말했다. 옛날에 살던 사람 거겠지. 옛날 사람이라니? 여기 원래 살던 집주인. 나는 그냥 세입자야. 경찰은 등골이 서늘해졌다. 이 집은 세입자가 수시로 바뀌는 집이었다. 창고 역시 배정된 사람만 쓰는 구조가 아니었다. 그리고 주택가 근처 또 다른 골목 CCTV 하나에서 새로운 남자가 포착됐다. 얼굴을 가린 남자. 아이와 손을 잡고 걷던 바로 그 남자. 그 남자는 노인철의 키나 체격과 전혀 달랐다.